여러분, 화학요법 그러면 뭔가 좀 멋있다는 느낌이 들고 암과는 전혀 관련이 없는 그런 느낌이 들죠. 그런데 현대의학적인 방법으로서 화학요법 이렇게 얘기를 하면 이거는 거의 항암치료를 뜻하는 그런 의미로 자리를 잡았습니다. 여러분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케이엔엘 기능의학티비 김강훈입니다. 케이엔엘 기능의학티비는 질병의 원인 치료에 목적을 두는 의학 정보를 과학적 검증을 거쳐 여러분께 알려드리는 데에 초점을 맞추고 있고, 그 내용을 따라 이 채널을 방문해 주신 여러분들께 저는 항상 감사한 마음을 가지고 있습니다. 화학요법은 현대의학의 암에 대한 표준치료법 중 한 가지거든요. 그런데 화학요법에 사용하는 약품인 항암제 중 상당수가 발암물질이라는 점이 눈에 띕니다. 암을 치료하기 위해서 암을 만들 수도 있는 물질을 치료제로서 사용하는 모순된 상황이죠. 이런 게 좀 어이없기도 하고요. 화학요법에 사용하는 약품은 매우 고가라는 점도 부담스럽습니다. 그래서 이번 시간에는 화학요법과 암에 대한 내용을 좀 알아보려고 하거든요. 궁금하시면 영상을 집중해서 보세요. 그리고 이 영상을 보시고 나서 마음에 들었다, 정보가 되었다 이렇게 판단하시면 좋아요를, 다른 정보도 궁금하시다 이렇게 생각이 되시면 구독을 눌러주세요. 물론 알림 설정까지 해 두시면 제가 영상을 올리는 즉시 확인할 수 있으니까 편리하실 겁니다. 구독이 무료라는 사실은 잘 아시죠?
암은 말만으로도 왠지 음습하고 죽음의 그림자가 다가올 것 같은 그런 느낌을 줍니다. 그런데 암은 만성질병입니다. 만성질병이라는 얘기는 급할 게 없다는 얘기죠. 암으로 진단받았다고 해서 즉각 어떤 행동을 취하지 않으면 안 되는 응급 상황이 벌어지는 것은 아니란 얘기죠. 그렇기 때문에 설령 자신이 암으로 진단받았다고 해도 다양한 정보를 확인해 볼 시간이 충분히 있으니까 서두를 필요는 없습니다. 하나밖에 없는 자신의 목숨을 걸고 판단을 내려야 하니까 신중해야죠. 현대의학에서 암을 다루는 표준치료법은 수술, 항암치료, 방사선치료 요 세 가지거든요. 암세포도 결국은 자기 몸 안의 정상세포가 변이해서 생긴 것이다. 뭐 이런 점을 염두에 두면 암세포를 잘 다스려 정상세포처럼 되돌릴 수 있다면 그게 좋은 치료법이 아닐까 생각합니다. 여기 이 사진은 이건 수술을 한 장면을 나타냅니다. 현대의학의 표준치료법은 모두 암을 제거하거나 크기를 줄이는 데 목표를 두고 있습니다.
하루에도 수없이 많이 새로 생기는 세포 중에는 암세포가 될 잠재성이 있는 그런 세포도 있거든요. 그런데 현대의학의 삼 대 표준법으로 확립된 수술, 항암치료, 방사선치료, 이것을 의사와 상의해서 선택하는 것은 암 환자와 그 가족의 몫입니다. 자, 그러니 더욱 정확하고 많은 정보를 알고 있는 게 좋겠죠. 다만 중요한 것은 생명을 살리는 것 아니겠습니까? 암을 이겨내겠다는 삶에 대한 굳은 의지, 이게 굉장히 중요하거든요. 항상 긍정적인 마음가짐, 이거 중요하고요. 암 진단으로 인한 스트레스가 만성 스트레스로 변하고 만성 스트레스가 암을 유발한다는 과학적 증거는 명확하지 않지만 암의 전이 여기에는 영향을 줄 수 있다는 연구가 있고, 스트레스 호르몬이 치료 후 체내에 남아있는 휴면 암세포를 깨워 다시 종양을 생성합니다. 이 그림, 요거는 암이 전이되는 예를 보여줍니다. 여러분들 전이 이런 말 많이 쓰죠. 이 전이라고 하는 것은 뭐 여기서 생겼다, 암이 이렇게 생겼다 할 것 같으면 이것이 다른 곳, 다른 장기, B, 뭐 이렇게 이동해서 퍼져나가는 것, 그것을 이제 전이 이렇게 부르거든요. 흔히 화학요법 그러면 왠지 전문적이고 고상한 뭐 그런 느낌이 듭니다. 물론 화학요법이라고 하는 것이 처음 시작될 때는 어떤 질환을 치료하기 위해 화학물질을 사용한다, 뭐 그런 의미였기 때문에 암에만 목적을 두고 사용한 것은 아니었지만 현대의학에 이르러서는 암을 치료하기 위한 화학물질을 의미하는 것으로 자리매김하였죠. 항암제 백여 가지가 넘습니다. 굉장히 많죠. 화학요법의 주 목적은 암세포 제거, 종양 크기 축소, 그리고 전이를 예방하고 암 증상을 완화하는 것, 뭐 여기에 있습니다. 화학요법을 적용하는 방법은 뭐 정맥 주사로 하는 방법이 있고, 경구투여, 이 경구투여라고 하는 것은 먹는다는 얘기죠. 그리고 암이 생긴 부위에 주사하는 것, 크림으로 피부에 문지르는 것, 뭐 이런 어, 방법 등이 있죠. 그런데 여기서 화학요법제에 사용하는 이른바 항암제에는 발암성, 이거를 띈 게 많다는 게 문제입니다. 암을 치료하기 위해 사용하는 항암제 중에 더블유에이치오 산하의 아이에이알씨의 발암물질로 등재된 것이 많습니다. 현대의학에서 암을 치료하는 데 사용하는 표준치료법으로는 솔직하게 말해 실패 사례가 너무 많습니다. 그중 화학요법의 부작용에 대해 알아보기로 합니다.
화학요법이란 말은 결국 항암제를 치료에 사용한다, 뭐 이런 말인데요. 이것은 암세포가 빠르게 자라기 때문에 항암제도 빠르게 자라는 세포를 죽이는 데 초점을 맞추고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빠르게 자라는 멀쩡한 정상세포, 이것도 영향을 받는다, 그 얘기죠. 이처럼 정상세포가 손상을 받을 때 부작용도 나타납니다. 손상을 받는 정상세포는 다음과 같습니다. 조혈세포, 조혈세포라는 얘기는 조는 만든다는 얘기고 혈은 피란 얘기니까 어, 뭐 적혈구 이런 것을 우리 골수에서 만들어내지 않습니까? 그걸 연상하면 되고요. 모낭세포, 요것은 우리 머리 자라는 거 연상하면 됩니다. 그 다음에 구강과 소화관, 그리고 생식계 세포, 이런 것들이 손상을 일으킬 수 있습니다. 물론 모든 사람이 똑같이 부작용을 경험하는 건 아닙니다. 부작용의 정도는 사람에 따라 차이가 많죠. 이런 치료를 받는 분들은 주치의에게 어떤 부작용이 있고 어느 정도 지속되는지, 부작용을 완화하기 위해 어떤 대처가 필요한지 등을 반드시 알아둬야 합니다. 화학요법에 의한 대표적인 부작용을 열거해 볼까요? 피로, 탈모, 멍과 출혈이 쉽게 생기고 감염이라든가 아니면 메스껍고 구토 뭐 이런 것들 얘기합니다. 식욕 변화, 변비, 설사, 구강과 혀나 목구멍 통증, 뭐 삼킬 때 통증 이런 것들도 있거든요. 그 밖에 말초신경이나 저림과 따끔거림 등 다른 신경 문제 이런 것들 있고요. 건조한 피부나 색깔 변화와 같은 피부와 손발톱 변화, 심장, 신장, 방광, 폐와 신경계 이것도 손상을 입을 수 있거든요. 그러니까 당연히 부작용이 나타날 수 있겠죠. 체중 변화, 기분 변화, 성기능과 불임 문제 이런 것들도 나타날 수 있습니다.
현대의학에서 암을 다스리는 방법이 암세포에 대해 매우 공격적입니다. 암세포를 몸에서 제거하는 데 초점을 가지고 있죠. 그런데 암세포도 원래는 정상세포가 변이된 것이다, 이렇게 생각을 하면 마치 돌아온 탕자 그런 느낌이 듭니다. 자식이 타락해 부모 품을 떠났더라도 그 탕자를 달래서 만일에 부모 품으로 다시 돌아와 생활할 수 있다면, 그런 방법이 있다면 그 방법이 더 좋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다음 시간에는 이런 생각을 바탕으로 현대의학적 암치료를 받는 분들이 생활에서 도움을 받을 수 있는 그런 방법이 없을까, 이런 것을 영상으로 만들어 보려고 하거든요. 케이엔엘 기능의학티비는 여러분들 생각이 궁금합니다. 건강에 관한 소중한 여러분들의 의견이나 영상에서 다뤄주길 원하는 아이디어 이런 게 있으면 댓글란 뭐 이런 데 남겨주시기 바랍니다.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이번 영상은 여기서 마칩니다. 그럼 다음 시간을 기약하면서 여러분 안녕히 계십시오.